헛! 안녕하십니까. 슬리피우드에서 입구를 지키고 있는 마이크입니다. 마이크 체크 1, 2. 그럼 4월 21일 목요일 업데이트 정보센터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이플월드에 거대한 나무와 신비한 쌍둥이가 나타났습니다. 세상에 깃든 추억의 증표를 모아 리스와 엘리가 무럭무럭 자라도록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일일 획득 가능한 추억의 증표를 모두 모아 매일매일 아이들에게 대화를 걸어보세요. 이벤트링 레전더리 잠재능력 부여 주문서, 극한 성장의 비약 같은 멋진 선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 성장의 기억이 모여 강력한 스킬 효과를 받을 수 있으니 매일 아이들과 이야기하는 것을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추억의 증표를 모으는 방법을 알려드리죠. 레벨 범위 몬스터를 사냥하여 쌍둥이와 함께 놀아주시면 됩니다. 함께 놀이를 즐긴 아이들이 사냥을 도와줄 스킬도 사용하고 플레이 타임도 발동된다고 하니 용사님들께서는 증표를 빠르게 모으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거대한 나무의 뿌리를 파헤치는 못된 두더지들을 혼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이 두더지들이 생각보다 강하다고 합니다. 유니온 캐릭터들과 함께 힘을 합쳐 두더지를 퇴치해주세요. 최대 5개의 캐릭터로 참여가 가능하며 합산 점수에 따라 매주 최대 2,000개의 추억의 증표를 추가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잔뜩 모으신 추억의 증표는 다양한 곳에 요긴하게 쓰일 겁니다. 성장과 강화에 도움이 되는 아이템과 강력한 이벤트 반지는 물론이며 다양한 치장 아이템도 얻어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강력한 주간 보스를 퇴치하면 도전의 증표도 드리지요. 도전의 증표샵이나 메소샵에서 구매할 수 있는 아이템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메이플 모멘트리에는 맛있는 식사도 물론 준비되어 있습니다. 훌륭한 식사를 맛보고 리스와 엘리의 성장일기 진행 단계에 따라 더욱 혜택이 강력해지는 버프도 받아보세요. 추가 경험치는 물론 더욱 강력해질 수 있는 버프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두 아이들에게 옷장 속에 숨어든 어둠의 공포를 극복하는 멋진 모습을 보여주세요. 1일 획득 가능한 추억의 증표를 모두 모으면 마법의 옷장에 도전하실 수 있습니다. 짧은 시간에 많은 경험치를 쓸어 담는 것 분명 즐거우실 겁니다. 돌고래 분수에 올라타 하늘 높이 날아보고 싶다는 생각 사실 모두 해보셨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하늘 높이 날아가게 되면 1레벨에서 최대 10레벨까지 정해진 확률에 따라 레벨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용사님이 오늘은 어디까지 올라가실 수 있을지 정말 궁금하군요. 검은 마법사를 향해 걷는 운명의 여정의 중요한 존재, 카오의 이야기가 새롭게 쓰여졌습니다. 이번에 추가된 카오의 기억 퀘스트와 수정된 이야기를 통해 아케인 리버에서의 여정에 더욱 몰입하실 수 있을 겁니다. 카오의 이야기가 바뀌면서 엘린 숲의 이야기도 함께 수정되었습니다. 새로워진 엘린 숲의 이야기를 직접 경험해보세요.
용사님들의 목소리에 응답합니다. 봄봄 프로젝트. 특히 이번에는 지난 토론 게시판에서 언급된 내용들 다수가 반영되었다고 하는군요. 자, 개선사항이 정말 많으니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개편된 보스 UI에서 모집글을 등록하면 손쉽게 보스 파티를 꾸리실 수 있습니다. 현재 이용하고 계시던 바로 이동 기능 또한 계속 사용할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용사님들의 보스 소탕이 더욱 편리하고 즐거울 수 있도록 저 역시 늘 응원하겠습니다. 보스의 체력 비율 정보를 표기하는 기능이 추가되었으니 이 또한 참 유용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 밖에도 보스 관련 개선 사항들이 많으니 참고하시면 보스 원정에 큰 도움이 되시겠군요. V코어 관리를 위해 V코어 마스터에게 찾아가야만 해서 불편하셨죠? 이제 V매트릭스에서 바로 강화, 분해, 제작, 잠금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더욱 빠르고 편리하게 V코어 관리를 해보세요. 몬스터라이프에도 몬스터 일괄 돌보기 기능을 포함하여 다양한 점들이 개선되었고요. 이전에 캐시 두 손 무기를 한 손 무기 모션으로 보기 업데이트가 이루어졌죠? 많은 분께서 요청해 주신 대로 캐시 한 손 무기를 두 손 무기로 볼 수 있는 옵션도 더했습니다. 칭호나 훈장의 표시를 켜고 끌 수 있게 변경되었고, 캐시샵 패키지 구성 상품의 단품별 미리 보기 기능이 도입되었으니 더욱 세련되게 룩팩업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외에도 용사님들의 편리한 메이플 생활을 돕기 위해 정말 많은 개선사항이 있습니다. 언제나 즐거운 메이플 생활이 되도록 저희가 노력, 아니 소망하겠습니다. 더불어 앞서 약속드렸던 것처럼 직업별 스킬 및 전투 경험 개선이 상시 진행되고 있습니다. 상세 내용은 메이플 홈페이지를 통해 자세한 사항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린이날을 맞아 쌍둥이를 위해 추억의 퍼즐을 맞춰주세요. 메이플과 함께한 기억이 가득한 퍼즐을 맞춰주면 추억의 증표를 지급해드리겠습니다. 카밀라의 팝업 스토어는 오늘까지이니 모은 봄의 향기는 오늘까지 꼭 사용해 주시고요. 레이디 블레어의 드림 익스프레스는 4월 22일 금요일부터 4월 26일 화요일까지 진행되니 캐시 이동이 필요하시다면 이 기간을 놓치지 말고 이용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매주 일요일 썬데이 메이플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휴, 정말 많은 내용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열심히 소개했더니 조금 덥군요. 투구를 좀 벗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용사님들. 오늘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일도 매일매일 행복한 메이플 되세요.
안녕하세요, 용사님들. 메이플스토리 기획실장 김창섭입니다. 마이크에서 갑자기 제가 나와서 좀 놀라셨죠? 싸워라 전설의 기한에서 마이크를 제가 더빙을 했었던 적이 있어서 이번에 이렇게 한번 마이크로 인사드려 보았습니다. 어떻게 좀 놀라셨을까요? 항상 메이플을 사랑해주시고 애정어린 시선으로 지켜봐 주시는 모든 용사님들께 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용사님들의 목소리에 더욱 귀 기울이는 메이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5월 1일에 진행될 메이플 라이브톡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